칠십 년대 뮤직비디오 감성으로 좀 찍어줬어.
머리도 안 감았는데 아직?
자, 이쓴 씨 오늘 우리 집에 제가 그분을 초대했거든요. 아, 나 이분 만났을 때 진짜 너무 창피해가지고. 메이크업의 어떤 변신의 대가인데 그때 제가 이분한테 스행님을 받았는데 이제 김서형 씨 너무 아름답지. 근데 그때 저를 했더니 그냥 큰 호두과자가 됐거든요. 검은 블랙 정장 입은 호두과자가 됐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분은 최선을 다해서 해줘. 그래서 내 마음속에 늘 아쉬움이 있어서 아, 나 이분한테 진짜 언젠가 언젠가 했는데 우리가 지금
아니 근데 바쁜데 어떻게 섭외를 하신 거예요?
인성이 너무 좋아. 뒤에 유쾌하고 어 언제든지 누나.
어어어. 오, 여유가 있구나.
어 누나 어, 제가 답이 늦었어요. 막. 근데 저도 저지만 지금 솔직히 이쓴 씨를 위한 서프라이즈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마흔이거든요. 이십 대로 어떻게 돌아가는 그런 느낌은 어떨 것 같아?
이십 대로 돌아가는. 어, 글쎄 나는 이- 나 이십 대 때 머리 이만큼 따고 레게 머리 하고 다녀가지고
그런 사진 좀 몇 장 풀어줘. 줄 수 있어?
그냥 없어요. 누구, 누구부터 가고 싶었는데 솔직히 누나.
아, 그럼 오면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저도 답변을 잘 못 들어가지고. 어려운 두 분을 드렸더니 답을 안 해주시더라고. 원래 그 집 가면 진짜 그 집인데 샵처럼 해놨어.
샵처럼 해놨어?
색경 있지, 색경 작은.
색경이 뭐야?
어, 젊은 친구들 거울을 색경이라고 그래.
진짜요? 그러네, 거울이라 나오네 여기 색경.
어, 할머니가 색경 어디니 맨날 그래서. 어머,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메이크업을 시작할 텐데 바로 브로우 카라 가지고 왔는데요.
잘 지내셨어요?
누나 이거 별거 아니고 선물이에요.
어떻게? 아니, 뭐야. 뭐야, 가, 자동차?
아 뭐야 이 비싼 건.
준범이가 자동차 좋아한다 그래서 자동차랑
아, 헐. 어머, 웬일이야, 어머.
감사해라.
뭐, 아니, 이쓴 씨는 처음.
이게
처음 봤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뭐 근데 영상 너무 많이 뵈니까 되게 친근해요 저는.
아유. 아유, 저도 근데 알고리즘 하도 많이 떠가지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정화 누나 완전 대박이던데.
아 진짜요?
그럼 어디 스튜디오에서 찍는 거죠?
저희 저희 사무실에서.
그래, 사무실에서.
네.
저희는 왜 사무실 안 부르시는?
아 이거 여기 채널이라고 하니까.
그, 아니, 그래서 내가 나중에 꼭 약속할게.
아.
네.
탄탄한 몸매로 해가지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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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와주세요.
아니, 정말로. 그래서 약간 진짜 내가 아닌 걸로 한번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완전 걸그룹 데뷔했나 이렇게 돼.
좋아요. 네. 근데
시선이 주황색으로 가신 것 같은데 지금 완전.
그때도 되게 뭔가 살을 많이 더 빼고 아니에요?
아, 말 그때, 그때 다시 봐봐.
그래요?
정장 입은 호두과자였어.
아니에요.
나는 그래서 나 계속 마음속으로 막 계속 아쉬웠어.
너무 아쉬웠어? 아,
그래서 언젠가 언젠가 꼭 다시 받고 싶다 막 이래가지고 이제 용기 내서.
네.
그리고 제가 제일 왜 또 그러냐면 이쓴 씨가 올해 마흔이 됐어. 본인 스스로가 뭔가 좀 난 이제 너무 늙었고 너무 좀 할, 그렇게 좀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이십 대의 어떤 막 그런 아이돌 멤버로 뭔가 한번 변신해보면 기분 전환이 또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런 모습을 또 우리가 뭐 사진으로 또 남겨놓으면 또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해서 더더욱 오늘은 나도 있지만 이쓴 씨도 같이 한번 이렇게 세트로 하면 어떨까 해서 내가 그래서 오늘 스포츠카도 빌렸거든.
그죠, 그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십 대 때 내가 준범이를 난 거 같은 느낌.
어, 그럼 오늘 좀 영하게.
어, 그러니까 어
오.
영하게.
준범이한테도 난, 나중에 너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로망이 확실하시네.
어, 멘트도 많이 좋아졌지.
오.
완전. 준범이 선물 한번 보면 안 돼요? 준범이 선물?
어?
아 진짜 웬일이래. 나는 근데 애기 엄마 되고 나서 우리 선물보다 준범이 선물 주는 게 너무 감동인데.
준범이가 칼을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이게 잔이 있더만요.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네. 너무 좋아했다, 이거 알시카. 와, 진짜 센스 있다.
아!
와. 왜냐면 건전지가 진짜 중요해요.
나 인성이 봐봐.
준...
어, 이거 뭔데 또.
이거는 이제 사실 기념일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어, 어, 리액션 너무 맛있다.
아니 잠깐만. 어, 어떡해. 나는 그래서 지금 내 머릿속에 한우를 지금 사올까 아니면 현금을 줄까 막 이래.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 현금 너무 조금 그렇다?
아, 나는 현금도 좋은데?
어.
<laughs> 현금은 좀 그러니까.
네, 저 근데 너무 재밌게 할 생각하고 왔어요.
근데 나 너무 죄송한데 내가 왜
네.
왜, 왜, 왜?
다른 사람을 할 수도 있는데 내가 계속 삐처리해줘. 아닌가요? 뭐 이랬거든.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너무 변신을 잘해주니까 그, 그렇게만 내가 아 근데 뭐 과즙상이긴 하잖아.
에이. 어, 그치.
요즘 네, 너무 과즙이시고 <laughs> 오늘 약간 좀 키위 같다.
어.
어.
모공에 뭐가 박혔다는 거야 뭐야.
깨가 많다는 거지.
우리가 딱 느끼는 건 이제 그 과즙이라 했을 때 뭔가 초롱초롱하고 뭔가 이렇게 그죠?
음, 음, 음. 탁 트여있네 뭔가.
젊음, 뭔가
어.
튀어있는. 네.
젊음.
아! 하게 되는.
네. 아! 이런 느낌.
아! 어, 이쓴 씨는? 이쓴 씨는 이쓴 씨야말로 처음 이런 걸.
왜?
근데 얼굴의 인상 자체가 되게 장난기가 좀 있어 보이는 좀 약간 소년미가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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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쓴
아, 그래요?
얼굴이어서 영한 아티스트들 중에 이제 올데프가 있어요.
씨가 어, 올데프.
진짜 우찬 씨처럼 어떨까?
아, 미쳤다.
오.
어, 그럼 전 타잔 씨로 만들어주세요.
음. 추구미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게 어울려요?
우리 거기 영서님. 영서님
너무 귀엽잖아.
에?
너무 귀엽잖아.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영서 씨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퓨어하고 좀
고양이 같으면서도 좀 똘망똘망한 느낌.
어?
나온다. 뭔가, 뭔가 있다, 그죠?
뭐가 나와?
뭔가 있다, 있다. 어, 너무 예쁘세요, 진짜로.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 예뻐.
예쁜 사람 못 봤어요?
진짜 예뻐요.
나도 알고 있거든.
음, 그러니까.
그거를 보여주자고. 그래서 오늘 준범아 기다려라. 스무 살 엄마 아빠가 간다 진짜.
오늘 컨셉 그럼 딱 한마디로 정해졌네요. 오늘 컨셉?
아! 약간 이거잖아요. 올데이 프로젝트.
네, 완전.
안녕하세요. 올데이입니다. 엄마 어떠냐고.
낯선가 봐.
열감이 많아서 좀만 더.
열감 많은 사람들은 좀 어떤 뭐 단계에서 가장 신경 써요? 이렇게 수분감.
음, 이렇게 패드를 올려놓는 게 되게 되게 좋은데 이 패드를 좀 빠르게 떼고 싶다면 지금 수분 앰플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어.
이렇게 주머니 넣, 주머니에 이렇게 액상 넣듯이 쪽 포켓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
액상 포켓.
그럼 일단 메이크업 받는 동안 나는 좀 씻고 와야 되겠다. 씻고 두 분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시길.
네.
그 앵글 되게 좋다, 여기 이렇게. 여기 레오제이 씨 집 같아, 이렇게 앵글이. <laughs>
오시느라 수고 많았어요. 음, 좀 어떠세요? 이렇게 시원하세요? 어, 다행이다.
이거 자체만으로 지금 육아맘들한테 팁인 것 같아.
육아할 때 많이 힘드세요?
제 울어서.
그러니까 이게 외모랑 신체적인 나이는 달라.
근데 이게 자꾸 늙었다 늙었다 하면 늙어져.
나 좀 혼내줘.
어? 말하는 대로 이제 얼굴이 되고, 아, 뭔지 아시죠? 근데 나는 예쁘다 예쁘다 자꾸 그래야지.
어, 진짜?
참 예쁘다. 음. 봐봐요, 만져봐봐요. 손등으로 한번. 차갑죠, 차가워지죠?
어, 시원해.
네, 이렇게 열감을 먼저 내려야
화장이 잘 먹는구나.
피부는 온도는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럼 나 잠깐 미안해요.
음.
잠깐만. 그럼 열감 좀 내리고 올게요. 정말 잘 받고 싶어서 진짜.
그거 안 돼. 그거 안 좋아요.
아, 안 돼요.
그거 안 돼. 그거 안 좋아요.
아, 안 돼요.
왜냐면 이 얼굴이 다시 뜨거워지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뜨거워져요.
어머, 어머, 어머.
가볍고 보습감 좋은 크림.
음, 이건 내 거야.
아, 이건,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요즘 브랜드.
다 찍어와야 돼.
이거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많아가지고 또 있어요, 이거.
요즘 엄청 바쁘죠?
네, 진짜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K-뷰티가 해외에서 난리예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해외 행사도 되게 많이 가고 뉴욕에다가 샵을 차린 거예요.
어. 그 촬영하고 왔어요, 여기서?
네, 하고 왔어요.
너무 재밌겠다.
그래서 거기 라미란님이랑 그 박민영님 배우 그분이랑 외국인분들 메이크업 해주는 거 재밌게 하고 왔어요, 진짜.
누구랑 해? 어. 어. 너무 재밌겠다. 지금 케이뷰티에 거의 뭐 난리가 나 있잖아.
와가지고 맞아요.
거기에 내 이것도 있었잖아.
쉐딩? 오, 뭘.
나를 좀 키워봐요. 근데 전세에 들어 레오제이 따라다니면서 이거 계속 할게. 뭔가 지금 결혼 이후로 이렇게 뭔가 설레는 화장 처음이야.
계기가 좀 있으세요? 갑자기 이렇게 메이크업을 뭔가 하려고 하는.
아까 내가 약간 지쳤나 봐. 그 레오제이 씨한테 뭔가를 딱 받고 싶다? 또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들었어.
좀 리프레시 필요했구나.
어, 그리고 이쓴 씨도 내가 봤을 때는 아직 한창인데 좀 본인 스스로가 나이 뭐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서로 그런 말 하면 안 돼. 나 네고왕을 진짜 재밌게 봤는데 그것 또한 축하할 일이네요.
아, 아, 그거 그래.
이거 이거 이거. 네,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들이랑 그거 계속 막 밈처럼 막 그것 또한 축하할 일이네요.
음.
이러면서 <laughs> 너무 웃겼어 진짜.
더 밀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자, 한번 가보자.
음.
네. 톤은 아주 좋아요. 그럼 요즘 뭐 하고 쉬세요? 쉴 때는? 쉴 시간이 있어요?
아, 쉴 때는 진짜 그냥 누워있는 것 같아. 얼마 전에 막 기질검사 같은 거 했는데 제 자극 추구를 엄청 원하는 스타일이야. 약간 새로운 걸 엄청 좋아하는데 위험 회피는 너무 높아서 도전을 못 하는 거야.
도파민 스타일. 음.
근데 만약에 레오제이님이 어 누나 그때 죄송해요. 이번에 안 될 것 같아 이랬으면 아마 나 완전 약간 또 상처받고 이제 이사배한테 야 레오제이 뭐냐?
진짜? 어.
막 이러면서.
<laughs>
다 씻었는데 팩트 씻으면 되죠?
네, 너무 좋아요. 보통 눈썹 연하게 연출하시는 것 같던데?
기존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혹시 입 텁텁하면 말씀하세요, 현희 씨. 사탕 사놨어요.
어, 저 텁텁해요.
하나 더. 어, 이쓴 씨.
네.
음. 음. 이거 선물로, 선물로 드리자.
음.
아, 새 거 사줘야지.
아니 그래도 어, 나 눈썹만으로는 되게
아이, 어떤 건데?
컬러 잘 받으신다.
음.
가뜩이나 건조해 죽겠네.
나 이렇게 속눈썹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올려준 거 처음이야.
그죠? 응. 왜냐면 우리 오늘 또잉이잖아. 또잉! 아! 이거 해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이거를 싹.
<clears throat> 눈썹 너무 예뻐.
와, 근데 진짜 뽀얀 핑크가 너무 잘 어울리시네?
너 오늘 하나 찾았다.
진짜 갑자기 확 화사해지시네?
뽀빙. 뽀빙. 뽀빙 메이크업.
옆, 어, 눈부터 우리 한번 갑시다.
자, 이제 아이섀도우 작업을 했고 음영감을 넣어주면서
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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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오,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오.
그리고 언더를 붙여보자. 언더.
오!
근데 너무 과하지 않고 진짜 언니만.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레오제이.
어?
레오제이. 아우, 잘 받으시잖아. 왜 메이크업을 쑥쑥 먹으시네요. 네.
잘, 잘 받는다는 게 어떤 표현이에요? 약간 좀.
올렸을 때 이렇게 싹 스미는 눈이 있어요.
어. 근데 거울에 내 자신한테 취했어.
자, 눈썹 고데기 할게요. 현희님 얼굴이 너무 작아서 라이터만 해봐봐.
밑에 속눈썹 오늘 호강한 날이네. 얘네 한 번도 어루만져 준 적 없거든. 정말 내 신체 중에 지금 밑에 속눈썹을 이렇게 누군가가 관심 가져준 적이 없어.
이 메이크업의 언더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언니 입 모양을 왜 그러지?
뭔가 눈이 되게 트여 보이죠, 지금.
음, 뒤에.
음.
아, 여기가 너무 시원해 보여. 알지? 엄마 아니야. 걸그룹 멤버야. 내 얼굴이 도와진 거잖아.
조금 조금씩 커지고 있었는데.
그죠, 그죠, 그죠.
뭐야?
<laughs> 눈이 점점 뭐, 뭐.
뭐야, 지금. 앞뒤 뭐야? 아, 어머, 저거 봐. 여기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된 것 같아. 여기는 약간, 아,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찌그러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말을 안 해야 돼. 찌그러졌다 이런 말을 안 해야 돼.
그러면 쪼그라들었다 뭐 이런 거.
아, 진짜. 칭찬하는 식물처럼 예쁜 말만 해주기로 했어요.
아, 정말?
근데 사실 아이한테 그렇게 하거든. 근데 우리 자신한테 정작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요.
아, 미쳤다.
어, 마음에 드세요?
지금 이렇게만 해도 너무 마음에 들어.
자, 반대쪽 빨리 갈게요.
힘드시겠다. 뭐 도와드릴 도와드릴 거 없어요?
저, 저 진짜, 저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요. 네.
아니에요.
응원?
응원이라도?
레오제이 씨도 피자랑 이런 거 좋아한대.
파이팅! 파이팅! 피자 무슨 피자 좋아하시는데요? 시켜드릴게요. 와, 이거 아버지. 아, 근데
와!
뭐야?
아, 약간 고급스러워졌다.
어, 애교상.
아니, 근데 딱 보자마자 느껴서 예쁘다니까, 엄청.
근데 현이가 평상시에 완전 안 꾸미고 다녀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편하게 다녀서 사람들이 이 모습을 모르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대로 안 씻고 내일 바로 가, 가고 싶어.
눈썹 메이크업 느낌이 나는 싶었어요. All day는 안 되고 하프 데이 정도.
그래, 반에 반대이라도. 아정타임 이런 거 있잖아.
아정 프로젝트.
<laughs>
어, 안구에 좀 촉촉한.
와, 눈이 <laughs> 진짜.
눈이 얼굴 반만 해.
여기다 이제 렌즈까지 끼면은 또
렌즈 여기다 끼실 거예요? 먼저 꼈어야 되는 거 아니고 화장 다 무너지면 어떡해?
어? 눈물을 많이 흘리세요?
어, 어, 어떡해?
어, 그래요? 괜찮아요. 어차피 뭐
아, 렌즈를 먼저 껴야 돼? 왜? 왜요?
눈을 계속 좀
화장 다 이제 손에
아...
아래 보세요. 아래 보세요.
오! 깼다!
어?
뭐야? 눈이 이렇게 달라진다고? 눈이 초롱초롱해졌네. 그럼 나도 렌즈 지금 끼고 시작할까?
어, 이쓴 씨 먼저 껴.
차라리? 생애 첫 렌즈 끼기 도전. 저 빡센 거 주세요, 아싸리. <laughs> 아싸리 빡센 거 주세요. 기왕 한번 했고 내 인생에 렌즈 몇 번이나 낀다고.
콜 같은 것도.
이거 아메바 아니에요? 나 이거 과학 실험실에서 봤는데 아메바 느낌? 렌즈 쉽게 끼는 법.
아니, 그냥 이쓴 씨 감각대로 한번 넣어보세요.
그럴까? 그래, 배우지 말고 한번 해보자.
눈에 힘을 빼시고. 너무 꽤? 에? 눈을 떠. 네.
<laughs> 아, 이거 무섭다. 나 뭐해?
렌즈 비비기.
야, 내 해 하고 만다, 진짜, 씨. 근데 눈 실핏줄 터지겠네, 이거. 눈이 완전 그, 그윽해졌네?
아니, 표정이 약간 바뀌었어.
아, 근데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면 진짜 하루하루 너무 재밌겠다.
어,
이러한 섬세한 손길 처음이에요. As fast as was
뭐라고요? 에지 파스 뭐라고요? 홍현 씨가 원하는 그, 그분도 잘하면 가능할, 가능성이 약간 보이네.
레오제이 채널에서 나중에
어, 그러니까. 막 열두 시간 메이크업, 열두 시간 장원영 만들기 챌린지 같은.
아, 미쳤다. 안녕하세요. 제이쓴 씨가 제 팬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어, 이쓴 씨 앞으로 많이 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세요. 쉐딩 먼저 갈게요.
많이 쳐야 되나요?
어, 음영을 많이 넣어주면 좋긴 하죠, 사실은.
홍현 씨가 또 쉐딩빨이 진짜 잘 받아가지고.
와,
턱이 엄청 날렵해졌다.
포토슛. <laughs> 좀까지 완벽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오제이. 그러니까 막 과하지 않, 않은데 너무 드라마틱하게 너무 완전 다른. 아!
껴볼까요? 네. 네. 어?
은근 잘 어울리시는데?
괜찮잖아.
어, 신기하다.
내 생각에 잘 어울려.
그러니까 렌즈가 다 잘 어울려.
저 남자쌤한테 메이크업 진짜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저는 진짜 메이크업 안 한 날 없는데.
점점 깔끔해지기 시작.
그니까. 그전엔 지저분했던. <laughs> 저는 사실 이게 올해 마흔이잖아요. 앞자리가 바뀌니까 이렇게 늙어 보이나 약간 이게 좀 강한 것 같아요, 슬슬. 세월의 나이는 얼굴에서 드러난다는 게 맞는 것 같아. 피부과 시술 얘기하면 제일 아팠던 게 뭐예요, 쌤은 그러면?
저는 근데 의외로 그 뭐라 그러지?
원래 피부가 좋으시구나. 아니, 피부가 엄청 얇으시네.
맞죠, 엄청 얇아요.
저는 낯짝이 두꺼워가지고 야, 너 레이저 할만하다 맨날 <laughs> 선생님, 선생님이.
네, 인상 안 쓰고 눈썹 편하게 이렇게. 눈 한번 편하게 떠보실게요.
저도 애교살이 많이 없는 편인데, 우와, 눈 경계선이 생겼다. 눈이야, 이렇게. 이게 중안부가 확 짧아 보이네.
와, 그 원리를 아시다니. 예술하세요?
저 디자이너인데요? <laughs>
많은 분들이 약간 개그맨인 줄 아시고.
얼굴이 엄청 슬림해 보인다.
제 생각에는 아까 처음에 꼈던 렌즈 있잖아요.
네.
그걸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눈이 이제 깊으신데 그게 더 이쁠 것 같아. 응. Oh, yes. 어때요?
이거 좋아요.
예, 오! 와! 와, 너무 잘생겼어.
눈이 떠졌어.
<laughs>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이거?
아, 되게, 되게 엄청 또렷해. 뭐 성형한 것 같아, 나 갑자기.
그쵸? <laughs>
약간 안검하수한 느낌인데? 눈 이렇게 뜨고 있다가.
됐어요. 자, 이제 립 하겠습니다.
네. 뭔가 남성분들은 메이크업을 받을 기회가 거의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변화가 확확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쌤.
음. 이게 두 분이 메이크업을 너무 잘 먹으시는 것 같아요. 진짜 재밌는 얼굴이야, 그죠? <laughs>
아, 이런 날 증사 찍어야 되는데 민증 옛날 건데.
빠꾸 먹지 않을까요?
왜? <laughs>
완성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오, 신기한데? 나 이런 촉촉한 립을 가져본 적이 그동안 얼마나 푸석푸석하게 살았는가를 반증해주네. 옷을 입고.
네.
아이고, 허리야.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play me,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너무 감사해요, 진짜. 와.
아니 진짜
아니, 뭐 솔직히 홍현희 씨가 요새 되게 무기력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뭔가 이렇게 되게 자기 카메라 이렇게 렌즈 보면서 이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 이거 울한 거 같아.
음, 그니까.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진짜. 자, 누가 보면 일 위 안 줘.
진짜 봐.
감사합니다.
아, 트리플 크라운 다 했어. 무기력했는데 뭔가 생기를 부여해 주신 것 같은 느낌일까?
음,
붓이 터치 아니라 마음에 터치를 해준 것 같아.
어떡해, 진짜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듣던 예쁜다는 말보다 오늘 듣는 예쁘다는 말이 더 많았어. 이 메이크업 받으면서 세네 시간 동안 헉, 여기도 예뻐, 여기도 예뻐. 내가 지금 레오제이가 필요했던 그 시기인 거야.
아, 오, 진짜 감동이다.
어머.
어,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누나, 자중, 자주, 나 자신, 자신 잊지 마.
어, 화장 지워줘요. <laughs> 메이크업 지워줘, 메이크업 지워줘. 아니, 진짜 태어날 때부터 준범 엄마 아빠가 아니었잖아. 근데 갑자기 그냥 이쓴 씨 자체가 딱 보이기 시작한 거야.
그치.
그래, 울지 마. 아, 튀어가지고.
어, 내가 좋아했던 이쓴이 어떤 모습이 딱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시간 여행한 것 같아.
음, 어.
준범이 태어나기 전에 모습을 다시 찾은 것 같은 거야.
오, 감사해요.
내가 한번 다시 연락했을 때도 생각해봤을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근데 <laughs> 누나가 처음에 장원영 메이크업 해달라고 해서 <laughs> 나 약간, 나 약간 시향 찾느라 오래 걸렸어.
예,
아, 미안합니다.
예.
<laughs> 어, 어.
눈이 쏙, 눈물이 쏙 들어간다.
나도 나는 그냥 패러디해서 웃기려고 했던 거야.
아, 진짜요?
아, 원래, 아.
어, 막.
나는 무조건 예쁘게 해줘야지 이거밖에 생각 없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받고 받으면서 내 스스로가 막 나도 거울이 이렇게 계속 뚫어지게 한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애 낳고.
아, 처음에 이제 누나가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하- 하셨을 때 예쁘게 해줘야지라고 이제 생각하고 정말 재밌게 왔는데 어, 누나가 또 제
음.
응.
메이크업을 받고 이렇게까지 감동을 하시니까 제가 너무 기뻐요.
응. 같이 있으잖아, 너 요새?
나 나중에 집에 초대해주면 왜냐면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저희가 갚아야 돼. 이건 정말 갚아야 돼. 이거는.
작업실에서 원형님 될 수 있을까요?
시간 찾아보려고요.
<laughs> 아, 감사해요.
애쓰셔서. 아, 너무 웃기다. 철들지 않은 엄마 아빠가 봐봐 있었어. 북악스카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에이. 어, 이렇게 대원 가는 것도 좋다.
뭔가 약간 색다른 느낌.
음.
준범이가 뭐라고 할까 너무. 안녕히 계세요. 후후. 아, 오늘 날씨 딱이다.
딱이다.
옛날 압구정, 압구정 랄라리 느낌인데 우리 지금?
날라리?
어, 약간 뭔가 새로워, 그지?
와. 어, 엄청 새로워. 아, 이렇게 하고 픽업을 간다는 게 너무 웃겨. 본본은 다 있지 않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디로, 아.
아, 사랑의 찬가가 왜 이렇게 나오냐고요. 알지? 아, 누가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난리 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
와우. 안녕하세요, 올데이입니다. 올챙이 아니고요. 알지? 약간 이런 각도.
담아갑니다. 아, 준범이 옷 좀 예쁘게 해서 입어보낼 걸. 아, 너무 막 입혀서 보내.
어, 그게 더 웃긴 거 아니야? <laughs> 우리들만 꾸미고.
음.
압구정 몇 바퀴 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하이면 받아.
어디 하이먹 어딨어? 나 지금 안 그래도 반응 좀 찍으려고. 후!
내가 이러고 애 하원을 놀 줄이야. 하이?
어때요? 지금 이렇게 이 모습을 본.
약간 무서워 보이는, 무서워하시는 것 같아.
뭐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 한번 해드려, 우리가. 하이마, 이, 안녕?
왜 어색해?
어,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되게 낯설어.
어색해, 낯설어해. 일로 와봐, 여기. 부담스럽게 빨리.
아, 진짜. 까꿍!
어, 어머나! 와, 너무 멋지신데요?
준범아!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어때?
준범 아빠는?
엄마 어떠냐고? 어머.
헐.
아, 이상해?
낯선가 봐.
어, 엄마 예뻐? 어, 엄마도 예뻐.
아이고. 준범아, 오늘 널 위해서 오픈카 준비했다.
타볼 수 있어? 준비할 수 있어?
가자, 연준범. 준범 어때?
엄마 집에 간 거야?
집에 갈 거야? 아니면 어디 갈 거야?
집에.
오픈카 타고 집에 갈 거야?
왜 좀 달려봐야지, 준범아.
그러면 엄마 아빠는 이거 사진 찍으러 갈 건데.
엄마 아빠 뭐 하러 가야 되는데?
근데 집에 있을 거야.
아, 일단 집으로 가자. 일단 집으로 간다고 그쪽에 톡 좀 남겨줄래요? 이게 현실이야. 우리 현실로 돌아왔어.
오! 신나라! 소리쳐봐! 연준범!
찰랑찰랑.
헤이.
이 노래가 더 잘 어울린다, 현이야.
헤이, 헤이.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좋아하는 게 자동차고 젤리 괴물인데 아빠, 엄마가 그런 멋진 차를 또 빌려서 하원하면서 이 젤리 괴물을 듣는 이 순간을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기억을 못하겠지, 나중에?
쭉 당기고. 연준범! 버스 온다, 버스 온다, 버스 온다.
안녕하세요. <laughs> 알지, 저 아저씨랑 인사했어. 어, 지금 중학교 애들.
왜 안 다녀?
Let's go! Let's go! Let's go!
아, 홍현희 기다렸어. 아.
어.
엄마!
준범아!
엄마!
준범아!
연준범!
엄마 이거 타고 갈래.
집에 간다며.
집에 간다며, 아까. 집에 안 갈 거야?
어, 안 가.
아?
어디 가고 싶은데?
고기 먹어요.
고기 먹으러?
고기 먹으러?
집에 갈 거야.
아이, 진짜, 진짜.
아, 뭐야.
연준범 진짜.
내일 주세요.
아, 준범이 내리기 싫대.
갑자기? 으아! 아우, 내 허리.
여보, 나 좀 꺼내줘.
아, 할머니. 할머니, 여기서 나이 나오는 거예요.
야, 젊을 때 타야 돼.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하원할 때 만났던 엄마들도 어, 재밌겠다 이런 생각 해봤대. 뭔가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해드려야겠다. 아, 왜 나 이십 대 때 그렇게 재밌게 못 살았을까? 지금 이십 대 분들 마음껏 꾸미고 마음껏 즐겨보고 그냥 다 해보는 게 장땡인 것 같아. 그러한 교훈을 드리면서.
아니, 그냥 그 동네 트레이닝복 되셨네.
어, 살아, 산 느낌이야.
빼야겠다. 나도 빼야겠다.
껴봤어야 알지, 렌즈를. 어떻게 뽑아?
어, 안 된다, 나도.